있던 로봇이 다리를 안쪽으로 꺾은 후 일어섭니다. 이는 현대차 계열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현지 시각 십칠 일 공개한 신형 아틀라스입니다. 새로운 아틀라스 로봇은 기존 모델에 비해 선이 더 이상 보이지 않고 날씬하고 민첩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유압 방식이 아닌 전기 모터로 구동되기 때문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이 로봇을 더 강하고 행동 범위가 넓다며 인간의 동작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움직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현대차가 차세대 자동차 제조 능력을 테스트하는 데 완벽한 기회라며 몇 년간 테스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인터넷 게시판에서는 현대차 생산 라인에 투입될 가능성에 대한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업계 한 관계자는 로봇이 상업화되기 전에 일부 작업에 시범적으로 적용될 것이라며 정해진 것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